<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어, 뭐야? 응? 안녕. 모두 안녕하세요. 자, 이제 출발해볼까? 맞아요. 저 감자튀김, 감자튀김 먹고 있어요. 네, 방금 시작했어요. 맞아요. 저 감자튀김 좋아해요. 근데 식었어. 뿌염 안 했는데? 염색 안 했는데? 맞아요. 오늘은 앞머리 없어. 아니, 오늘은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앞머리 내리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비가 그쳤네? 염색 안 했어! 응, 비 때문에 그래, 비 때문에. 음. 유짱, 혼돈이 카와이. 네, 여기 비 왔어요. 아침에 보슬보슬. 덥진 않아. 좀 추운데? 어디 감튀인가요?
미주 언니, 힝, 오늘도 이쁘네. 저도 부산인데 안 왔더라고요. 아, 부산은 비가 안 왔구나. 오늘은 케첩을 안 드세요? 음. <laughs> 그래도 이쁘다. 오랜만에 깐머리. 그래? 어디 감지예요? <clears throat> M. 여기서 또 내가 또 뭐 안 마시면 또 목마르다고 하겠지? 응. 다 식었어요. 이거 선지 좀 잘라가지고. <clears throat> 미주야, 예뻐, 귀여워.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아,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수락해주세요. 맥도날드. 나도 점심 맥도날드 먹었어요. 진짜? 미주야, 배고파. 밥 먹어요. 어디, 어디 다녀오는 길인가요? 스케줄. 치즈스틱이랑 감튀랑 따끈할 때 먹어야 맛있는데. 맞아. 근데 식어도 맛있어. 미주 누나 묶음머리 하는 거 보고 싶어요. 묶음머리? 미주 누나, 나의 최애 미주 누나 사랑합니다. 미주, 미주 누나 때문에 입덕했는데 사랑스러워요. 언니 한 입만. <clears throat> 뷰티풀 미주. 묶음머리 짱 예뻐서 전때 놀면 뭐하니 나왔을 때 기자 남 너무 예뻐서. <laughs> 우와 우와. 택시에 승아씨 알바몬 광고 붙어진 거 봤어. <gasps> 진짜? 대박. 왜 밥 안 먹고 이거 먹냐면 간단하게 먹고 싶었어. <clears throat> Rice time in Korean. 뭐라는 거지? 퇴근길인데 미준나 브이앱 좋네요. <gasps> 아니 과자 너무 많아. 딸기 달게 맛있어. 언니, please say 살마 Salamat berbuka puasa puasa? 오늘은 터널 없어. 병원 왜 가? Miss you, Miju. Me too. What are you eating? Me? 음, potato. 튀김이 뭐지? 포테, potato 튀김, 치즈 스틱. 미주나 신입 러브, 신입 리너스에 반가워요. <gasps> 초코틴틴도 맛있지. You're so pretty. 아, 프라이, 프라이. 프라이?
본집 가는 거예요? 아니요. <clears throat> 누나 하트 해주세요. 요즘 빠져있는 거? 음, 글쎄. 당신을 사랑합니다. 터키에서 안녕하세요. Hi 터키. 어, French fry. 손인사 해주라. 음, 러블리즈 멤버들은 V앱 자주 해서 좋다. 가까이 있는 기분이야. 사랑해. 음. Today's T M I? Me? Me. <clears throat> Today, 어, 음, morning, rain, come, 음, but me, 음, rain, 몰랐어. So, umbrella, no. 알아들었겠지. You're so beautiful. Thank you. <laughs> 영어 잘한대. <laughs> 이게 뭐가 잘. Hello from Hong Kong. Hi Hong Kong. 어, 비가 오는지 모르고 우산을 안 챙겼다. 맞아, 맞아. 그 말이에요. How are you? Fine. How are you? Love from India. Please say namaste to India fans. Namaste. 언니 컴백 when 너무 보고 싶다. 나도 보고 싶다. 언니 오늘 왜 이렇게 예뻐요? <gasps> 진짜? 미주 누나 영어 선생님.
식스센스 투 기대되네요. 감사해요. 미주야, 너 머리 염색했어? 아니, 나 염색 안 했는데. 미주 누나 위해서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왜 나 위해서 다이어트를 해? 오늘은 터널이 없니? 응. 자연광 너무 좋아. 맞아. 요즘 날씨도 좋아가지고. 아, 오늘 왜 이뻐 보이는지 알겠다. 눈 주위에 이거 있거든요. 펄. 오늘 속눈썹이 너무 예쁘게 됐대. 우리, 우리 메이크업 언니가 좋아하겠다. 누나, 음식은 어디서 얻었습니까? 내가 샀어요. Bye, bye. 음, 미주 언니 love you from Chile. 아이고. Where are you today? Me? 어, 오늘 윙크 해주세요. 지금 서울이에요. 저는 서울입니다. 여러분, 저 요즘 그림 그려요. 저 그림 그렸거든요? 근데 이 그 캔버스에 아크릴, 아크릴 물감으로 해가지고 풍경화를 그렸어요. 풍경화를 그렸는데 이게 그니까 제가 진짜 그림을 못 그리더라고요. <laughs> 진짜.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저는 진짜 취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잘 그리려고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취미로 그냥 요즘 날씨도 좋고 하니까 이제 그리, 이제 풍경을 조금 그려보고 싶어서 풍경을 좀 그렸어요. 그래서 진짜 막 아크릴 물감이랑 막 이젤이랑 막 이런 거 다 사가지고 붓이랑 물통이랑 다 샀어요. 그래서 막 어제 그렸는데 몸살이 났어요. 제가 한번 그거 보여드릴까요?
어, 그래도 느낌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없고 그냥 진짜 <laughs> 진짜 취미반이에요. 취미반. 나중에 보여줄게요. Can you show your dress? 지금은 저 추리닝을 입고 있어가지고 오늘 추리닝이에요. 응. 후드티에 후, 그냥 추리닝 바지 입었어. <clears throat> 몸살까지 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열정적으로 한 게 아니라 어제 너무 추웠었어. 너무 추웠는데 너무 인스타로 보여줘. 나중에 기회가 되면 조금 더 그림을, 더 많은 그림을 그려서 좀 보여드릴게요. 저 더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너무 열정적으로 그린 게 아니라 밖에 너무 추웠었어요. <clears throat> 케밥 or, or 터키 아이스크림? 나 둘 다 좋은데. 음. 언니 요즘 어떤 노래 좋아요? 저 요즘 그, 그 마미손님의 사랑은 이라는 노래랑 다비치 선배님의 안아달란 말이야? 그거 듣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노래가. Did you watch Penthouse? <gasps> 봤어요. 언니는 계속 제가 동경하는 사람입니다. <gasps> 진짜? 감동이야. 이번에 나온 다비치 선배님 노래 좋, 좋아. 맞아. 누나, 차 타면서 화면 보는 거 멀미 안 나요? 저 차 타면서 화면 잘 봐요. 언니, I don't know 할 때 발음 되게 좋아. 잘했어. 들었지? I don't know. 잘해. 미주, I love you. <gasps> Thank you. You're so pretty today. <gasps> Really? Thank you for everything. <gasps> Thank you for everything, me too. <clears throat> 밥은 먹고 가는 거죠? 네, 방금 먹었어요.
제 엠비티아이는 비밀이에요. 미주 앞머리 어디 갔어? 앞머리 여기. 옆머리로, 어, 옆머리로 바꿨어요. 이거 오늘 비 와가지고 좀 처질 것 같아서 머리가. 있네, 앞머리. 이렇게 한번 길지. 이렇게 보면 앞머리 길죠. 미주 누나 진짜 예뻐요. 어. 점점 먹었지, 점점. 점점 먹었어요. <clears throat> 이마도 예쁘네. 고마워. 언니랑 결혼할 방법을 찾고 있어요. 나랑 결혼할 방법? 미주야, 점메추 해줘. 점메추? 음, 뭐가 맛있지? 돈까스? 저녁 안 먹을 거야? 어, 배가 안 고플 것 같아. 그림은 그냥 독학으로 그리는 거예요? 그냥 취미로. <laughs> 정말 취미를 과-, 강조할게요. 전 정말 취미로. 다 왔어? 아, 저는 이제 그만 브이앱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모두 안녕. 급 종료지만 안녕.